안녕하세요. 조조요가입니다. 저희 오늘은 손목과 발목을 풀어내 볼 건데요. 어, 평상시에 손목 또는 발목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손목과 발목의 직접적인 통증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상체, 어깨 쪽의 통증이 이렇게 좀 팔도 이렇게 팔을 타고 내려와서 손목의 통증으로 연결되거나 나타내는, 나타나지는 분들도 계시고, 골반 좀 틀어짐이라던가 아니면 척추의 통증 이런 것들이 또 하체 쪽으로 타고 내려와서 발목의 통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 내 손목 그리고 발목에 나타나는 통증의 원인을 제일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오늘 동작을 진행하시다가 좀 내가 감당하기에 힘든 자극이 느껴지거나 너무 손끝이나 발끝이 좀 저릿저릿한 느낌이 많이 든다면 자세를 좀 중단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오늘도 역시 담요가 필요할 거고요. 담요가 없으신 분들은 좀 도톰한 쿠션도 괜찮아요. 어, 쿠션 도움 받으시면서 동작 진행하도록 해볼게요. 제일 먼저 그냥 이렇게 수카사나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세요. 좌우 엉덩이도 좀 움직이시면서 균형을 잘 잡고, 어, 엉덩이 중심 나의 골반을 좀 축으로 해서 척추를 좀 바르게 한번 세워볼게요. 그리고 양손을 깍지를 그냥 끼셔서 기지개 켤 거예요. 손바닥을 천장 방향으로 한번 쭉 뻗어내 볼까요? 어깨 너무 쭉 힘들어가지 않게 어깨 끝에는 살짝 힘을 풀고 마치 나의 손바닥을 하늘 방향으로 조금씩 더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손목에 좀 부드럽게 자극을 주세요. 다섯 번의 호흡을 좀 이어가 볼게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나의 팔꿈치를요, 조금 더 머리 뒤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두 번 더 호흡 이어갑니다. 둘, 하나. 좋아요. 가볍게 앞쪽으로 살짝 가지고 오셔서 깍지 풀어주실 거고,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로 한번 이렇게 뻗어볼게요. 그래서 나의 왼팔꿈치를 구부리셔서 왼손등으로 오른 팔꿈치에 고리를 걸어볼게요. 그리고 나의 오른팔을 가슴 쪽으로 좀 부드럽게 당길 건데, 이때 나의 왼 어깨가 완전히 이렇게 뒤로 밀리지 않게 오른 어깨, 왼 어깨 나란하게 맞춰주시고 시선은 오른쪽 멀리 바라봅니다.
나의 오른쪽 팔뚝 어깨 주변에 좀 부드러운 자극 느껴지실 거예요. 세 번만 더 호흡 이어갈게요. 오른쪽 날개뼈부터 팔뚝 그리고 나의 오른손끝까지 좀 길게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마지막 하나, 팔 풀고 고개도 중앙 돌아오셔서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오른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오른 손등을 왼 팔꿈치에 고리를 걸어요. 그래서 왼팔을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올 때 오른 어깨 딸려가지 않게, 오른 어깨 뒤로 밀리지 않게 나란하게 오른 어깨 왼 어깨 맞추고 고개 왼쪽 벽을 향해서 바라봅니다. 다시 세 번의 호흡을 좀 유지해 보세요. 나의 왼쪽 날개뼈부터 왼팔뚝 그리고 왼손끝까지 좀 길게 뻗어지는 느낌. 다시 고개 중앙 팔 풀고 돌아오셔서 한 번 더 양손 가슴 앞에서 깍지 낄게요. 그리고 손바닥을 머리 위로 하늘 방향으로 한 번 더 기지개 끌게 켜시고 여유 된다면 팔꿈치도 살짝 머리 뒤쪽으로 보내시면서 엉덩이로 바닥을 좀 힘있게 밀어내는 느낌으로 척추는 길어져요. 두 번의 호흡을 더 가져갈게요. 여유 된다면 손바닥 하늘 방향을 향해서 조금 더 뻗어내보세요. 마지막 하나. 좋아요. 두 눈도 뜨시고 깍지 풀러서 제자리로 가지고 돌아오시면 돼요. 이제는 조금 더 손목을 풀어내 볼 거예요. 양손 한 번 더 가슴 앞에서 깍지 낄 건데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향해 있잖아요. 바닥을 향하게 이렇게 손바닥을 정면을 향해서 활짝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그대로 나의 발 정강이 앞쪽에 손바닥을 내려놓으실 거고, 나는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자극이 강해서 좀 부담이 돼요 하시는 분들은 깍지 풀고 그냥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돼요. 손목이 정면을 향하고 손가락이 나의 몸통 쪽을 향하게. 그리고 여기에서 다섯 번의 좀 깊은 호흡을 가져가 볼게요. 나의 손바닥 위치가 몸에서 멀어질수록 자극이 조금 더 강해지고 몸에서 가까워질수록 자극은 좀 덜해지거든요. 이 위치도 좀 스스로 선택하셔서 세 번의 호흡을 한 번 더 이어가 보세요. 마시는 숨에 손바닥에 살짝만 무게를 빼주실 거고, 내쉴 때는 손바닥 쪽에 가볍게 한번 무게를 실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지막 한 호흡만 더. 좋아요. 저희 이제 이 상태 그대로 척추를 좀 움직여 볼 거예요. 마시는 숨에 허리를 오목하게 가슴을 앞벽 향해서 한번 활짝 열어보세요. 시선도 사십오 도 멀리. 내쉬는 숨에는 복부를 당기면서 허리부터 등을 둥글게 등 뒤쪽을 좀 넓게 만들어 보세요. 시선 배꼽을 향하고 소고양이 자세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두 번 더 가볼게요. 마시면서 앉은 소자세. 손목의 느낌도 한번 지켜보세요. 내쉴 때 앉은 고양이 자세. 마지막 한 번 더 호흡을 마시면서 허리 오목하게 만들고, 깍지 낀 게 너무 부담된다면 손 풀어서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내쉴 때는 고양이처럼 허리부터 등을 둥글게 만들어보고, 이제 천천히 다시 상체 중앙 돌아오실 거고, 매트 위에 테이블 자세로 좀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어깨 아래 손목 올 거고, 엉덩이 아래 무릎 올 거고, 발가락 끝을 좀 세워보세요. 그리고 이제 담요를 쓸 거예요. 그래서 담요를 이렇게 좀 도-, 도톰하게 동글동글 마셔서 어, 엉덩이 뒤쪽에 내가 자세를 취했을 때 깔고 앉을 수 있게 이렇게 좀 엉덩이 옆쪽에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테이블 자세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열 개의 발가락을 좀 세워볼게요. 그리고 손목의 위치를 이렇게 바꿀 거예요. 손목이 정면 쪽을 향하게 바꿔보시고 어깨 아래 손목이 올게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조금씩 끌어내릴 건데, 허리가 오목해지는 것이 아니라 좀 허리를 볼록하게 만들면서 무게중심을 엉덩이 쪽으로 실어서 낮춘다는 느낌으로 고개도 편안하게 손목 쪽 느낌 관찰하면서 두 번만 더 깊게 호흡해 볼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코로 숨 깊게 채울 때 등 뒤쪽까지 한번 넓게 부풀려 보세요.
좋아요. 다시 한번 엉덩이를 중앙으로 가지고 돌아오셔서 손의 위치도 바꾸고 다시 손끝이 정면을 향하게, 그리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완전히 낮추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한번 세워보세요. 이제는 나의 발목 주변을 좀 풀기 위한 동작을 이어갈 거예요. 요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면 되는데, 나는 이 자세가 너무 불편해요. 발가락이 너무 통증이 심하게 느껴져요 하시는 분들, 이때 담요 또는 쿠션을 사용할게요. 엉덩이 밑에 그리고 이렇게 받치셔서 엉덩이랑 허벅지 밑에 받치셔서 깔고 앉아주세요. 그러면 조금 발가락에 전해지는 그 통증 좀 무게를 줄이실 수 있거든요. 나의 발바닥으로 뒷벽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척추는 바르게 펴시고 다섯 번의 호흡을 이어갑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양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를 한번 껴보시고요. 호흡과 함께 가슴을 조금씩 더 열어내면서 몸의 무게중심을 천천히 뒤쪽으로 조금 더 실어내보세요. 세 번 더 호흡 이어갈게요. 셋, 둘, 하나. 부드럽게 다시 상체 중앙 돌아오시고 양손 풀어서 테이블 자세를 좀 취해 볼게요. 그리고 발끝에 힘을 풀고 그냥 발등 편안하게 내려놓고 잠시만 호흡해 보세요. 그래서 나의 발가락, 발목 주변의 느낌 어떤지 이제 괜찮아졌을 때 다시 두 무릎을 모으시고 이제는 발끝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발등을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엉덩이를 다시 한 번 더 뒤꿈치 쪽으로 끌어내리시면서 앉아볼게요. 바즈라 아사나 자세고요. 어, 요 상태에서도 역시 내가 발목의 통증이 너무 많이 부담된다 하시면 엉덩이 밑에 담요나 쿠션을 받쳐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호흡을 이어갈 건데요. 여기에선 좀 옵션을 드릴게요. 나는 이, 이렇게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발목이랑 발등 주변이 좀 스트레칭 되는 느낌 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대로 계실 거고, 조금 더 여유가 된다면 척추를 바르게 세우신 상태로 그대로 기대듯이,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바닥에서 한번 떨어뜨려 보세요. 그리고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해 주실게요.
나는 떨어뜨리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합장은 조금 부담돼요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을 엉덩이 뒤쪽에 바닥을 짚어서 어, 무릎의 각도를 너무 많이 들어 올리진 않을게요. 조금 조절하시면서 세 번만 더 호흡 이어갑니다. 둘, 하나. 좋아요. 다시 부드럽게 두 무릎 바닥 향해 내려놓고 양손 바닥을 짚고 다시 한 번 더 테이블 자세로 가셔서 발목의 느낌 한번 지켜보세요. 호흡을 가볍게 이어가면서 준비가 되셨을 때 다시 두 무릎 모으고 엉덩이 바닥 향해 낮출 거고 이제는 아킬레스건 주변을 좀 풀어낼 거예요. 그래서 오른 무릎만 이렇게 세우셔서 바깥으로 한번 빼볼게요. 그리고 나의 발의 위치를요, 엉덩이 쪽으로 조금 더 당겨올수록 아킬레스건 주변의 자극이 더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위치도 내 몸에 맞게 선택해서 진행할게요. 조금 부담된다 하시면 무릎이랑 가까워도 괜찮고 난 좀, 난 좀 더 가볼 수 있겠다 하시면 엉덩이 쪽으로 당겨오세요. 손끝 나의 허벅지 옆에 바닥을 짚을 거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조금 더 지그시 밀어내는 느낌으로 어깨랑 고개도 힘 풀고 다섯 번의 호흡을 이어갑니다. 혹시라도 너무 무릎의 압박이 불편하게 느껴지신다면 상체에 많이 숙여내리진 않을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신 다음에 다리 바꿔서 똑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제는 왼무릎을 이렇게 세우실 거고 왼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더 당겨오셔도 좋고 난 좀 부담된다 하시면 무릎이랑 같은 선상도 괜찮아요. 양손 끝 허벅지 옆에 바닥을 짚고 어깨 끝에는 힘 풀고 나의 왼발 바닥을 바닥을 향해서 조금씩 더 밀어내시면서 고개도 바닥을 향해서 툭 떨어뜨려 줍니다. 아킬레스건과 그 발목 주변의 느낌을 좀 보시면서 호흡 부드럽게 이어가 보세요. 셋, 둘, 마지막 하나. 다시 부드럽게 상체 일으키셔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오늘 손목, 발목 풀어내주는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amaste.